니에미야 9장, 그달 스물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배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나 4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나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사람 예수와와 바니와 감미엘과 스바니아와 분니와 세레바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사람 예수아와 감미엘과 바니와 하삼니야와세아바와 호디야와 스바니아와 부다히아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이쪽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서 충성 땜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헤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닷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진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 싸우며 또 신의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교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한 시기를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다. 싸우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 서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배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극휼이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 주께서는 주의 크신 국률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셔 싸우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해 그들이 시온의 땅곧 해수본 왕의 땅과 바산 왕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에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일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땅가나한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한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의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파노물과 포도원과 감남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복을 즐겨 싸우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란을 당하여 죽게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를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죽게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아스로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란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 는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제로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 하나이다 하였느니라 느헤미야 10장. 그 임봉한 자는 하가랴아들 총동 니에미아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리아, 예레미아, 바스월 아마리아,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록, 하림, 무레몬, 오바디아, 다니엘, 긴느돈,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아민, 마시아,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윗사람 곧아사냐아들 예수와 하나다세 자손 중 빈누이, 감미엘과 그의 형제 스마냐, 호디아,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비아, 사골 세레바, 스바냐, 호디아 바니, 분인누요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함모아 엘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아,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키야, 아술, 호디아 하숨, 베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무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야, 하나냐, 하숩, 할레스, 르하 소백, 루홈, 하삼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록, 하림, 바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딤 사람들과 미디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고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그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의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계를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고친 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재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마다들들과 가축에 처음 난 것과 소화 양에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익은 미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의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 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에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니에미아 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딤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우시아의 아들이오, 스가랴의손자이아마랴의 증손이오, 스바다의 현손이오, 마할랄렛의 오대손이며, 또 마하세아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오, 고로세의 손자이 하사야의 증손이오, 아다야의 현손이오, 요아립의 오대손이오, 스가랴의 육대손이오, 실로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로이니, 그는 무슬람의 아들이오, 요에세의 손자이 부다야의 증손이오 골라야의 현손이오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오 이디엘의 육대손이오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레 등인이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복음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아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인이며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아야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새 현손이요, 아이두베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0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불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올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세이니 그는 아사레세 아들이요. 아흐세의 손자요. 무슬레모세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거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오 아스리감의 손자이오 하사바의 증손이오 분리의 현손이며 또 레위사람의 족장 삽부대와 요사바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박간일을 맡았고 또 아사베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야들 마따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복음이 되었으며 또요도돈의 증손 갈라레 손자 삼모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또 성문지기는 악국과 달몽과그 형제인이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리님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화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마따냐의 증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 아들 옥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일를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무세의 사벨의 아들 부다히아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말과 들로 말하면 유다자손의 일부는 기라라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렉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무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루무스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부엘세바에서부터흰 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의 거주하며 아나독과 녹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기따임과 하딧과 스보인과 느발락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느헤미야 12장 스알디레아들 스루파벨과 예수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하투스와 스가냐와 루흠과 무레묵과 이또와 긴노도이와 아비야와 미아민과 마아댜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아릭과 여다야와 살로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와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감미엘과 세레바와 요다와 마따냐니 이 마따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아김을 낳고 요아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유나단을 낳고 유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느니라. 요아김 때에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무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마리 족속에는 요호 하나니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무라요 족속에는 헬게이요, 이또 족속에는 스가리아요, 긴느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오, 미나민 곧 모아디아 족속에는 빌대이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요호나단이요, 요아립 족속에는 맛뜨네요, 여다야 족속에는 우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아목 족속에는 에베리요, 힐게아 족속에는 하사뱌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네리였느니라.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한안과 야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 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한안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뼈와 세랴바와 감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에 맞은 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마타냐아와박부아와 오바디아와 무슬람과 달몬과 굽은 다 문지기로써 순서대로 문안의 곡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와의 아들 유아긴과 종동 느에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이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 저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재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함에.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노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백길갈과 개바와 아스마웨 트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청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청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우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아사랴와 에스라와 무슬랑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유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마따냐의 증손, 미가야의 흔손, 사골의 5대손 아사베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렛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느단엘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이스라가 앞서서 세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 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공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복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문 위로 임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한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춤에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긴과 마아세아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네와 스가리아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아와 스마야와 엘라살과 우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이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 히아라. 이 날에 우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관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곤 율법에 정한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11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관에 쌓게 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에미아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니에미야 13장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사람과 모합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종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율법을 듣고 고속긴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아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아를 위하여 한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재물과 요향과 그릇과 노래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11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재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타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1이 도비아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아의 세간을 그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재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린 바 되었느냐 하고 곤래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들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리아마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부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마따냐의 손자 사골의 아들 하나는 복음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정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투를 밟고 곡식단을 락. 실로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아가와 여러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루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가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잠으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같이 하면 내가 자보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여 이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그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내가 또본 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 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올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예적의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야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오론 사람 삼발라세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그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네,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겨싸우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 일을 맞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